충격과 혼돈 그 자체일 거라 생각하지만 용기 내어 솔레이어 홀더분들 찾아뵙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솔레이어 재단이 공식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성명문 내용에는 그다지 별 내용은 없었는데 최근에 최악의 하락폭에 대한 사죄 내용과 2025년 로드맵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짧게나마 솔레이어 하락이 이번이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고요. 5월 6일 솔레이어를 들고 계신 분들에게는 공포와 충격적인 하루였을 겁니다. 하루 동안에만 무려 50% 가까이 빠졌었는데 상패다, 해킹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폭락 그 진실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재단의 lockup 해제였습니다. 즉 재단이 소유하고 있는 물량을 시장에 파는 것이죠. 블록체인 뉴데이의 공식 애널리스트 발드린 타일리는 토큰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고래들이 던지자 패닉 셀이 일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 5월 11일 솔레이어 재단 유통 물량 중 13% lockup 해제한다고 말을 했는데 지금 이게 하락의 주요 재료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그래서 솔레이어 홀더분들을 위해서 요약본 정리해놨습니다. 요약본 필요하신 홀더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시면 요약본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윤도민입니다. 오늘 솔레이어 코인 자세하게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코인 투자 수익률을 더 올려줄 전자책 이벤트 설명해 드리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까지 보시게 되신 분들이라면 많은 코인 트레이더들 영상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코인 트레이더들 영상을 보시면 현금 이벤트라는 트레이더들 많이 있는 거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그런 영상들 많이 봤는데요. 저는 약간의 의문점이 그 돈을 실제로 다 줄까? 라는 의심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현실 가능하게 여러분들이 직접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제가 직접 발간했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크몽에 들어가서 보시면 제 전자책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처음 전자책을 발간했을 때 많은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였지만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면서 타 플랫폼은 판매를 중단하고 크몽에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직접 발간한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차트만 보고 살다가 제 브랜드를 위해서 처음으로 발간한 전자책입니다. 그래서 지난 8년간 500만원으로 10억이 넘는 수익을 얻는 과정, 손실 기록까지 전부 투명하게 적어놨고요. 코인 투자 처음 하신 분들이라고 해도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내용과 전문적인 용어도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시장 영향을 가장 적게 받으며 예측하기 어려운 큰 변동성이 아닌 작은 변동성을 우선적으로 목표로 하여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기까지 많은 트레이더들 봤을 텐데요. 자신한테 맞는 트레이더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트레이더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수익률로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만큼 수익률이 좋은 트레이더라고 부끄럽지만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트레이더고요. 그런 트레이더가 적은 전자책에 관심이 있는 우리 코인업 구독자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593-1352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전자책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신 분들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전자책의 가치가 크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겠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타 플랫폼 판매를 중단하고 크몽에만 남겨놓은 겁니다. 이 전자책의 리뷰수, 가격이라도 한번 보시라고요. 저렴한 가격이 절대로 아닌데도 리뷰수만 보셔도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신 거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이 가격만 내면 책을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한정판 1000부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1000부로 설정한 이유는 동일한 전략으로 매매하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시간이 지나면 이 매매법은 경쟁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국내 전체 암호화폐 투자자 수를 고려한다면 1000분에게만 공유가 되는 건 소수에게만 공유되므로 이 책을 받고 이 투자 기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속해서 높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 책을 구매해 주신 분들한테도 해드린 건데 오늘 이 전자책을 받아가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시장 상황에 맞춰 도움이 되는 내용은 부록으로 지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 겁니다. 저도 실제로 이 전자책에 적혀있는 전략으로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전자책을 받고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가져갔던 수익률이 분명히 바뀔 거라고 말하고 싶고요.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8년차 전업 투자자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다른 일에 집중하기보다 암호화폐 투자에 모든 인생을 걸었던 투자자 중 한 명이고요. 8년간 암호화폐 투자로 어느 정도의 경제적 자유를 가져갔지만 제 인생에 코인 투자 말고 다른 커리어가 없었고 재능 마켓 플랫폼을 통해 전자책을 알게 되면서 제 브랜드라는 새로운 커리어를 만들고 싶어 전자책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신경 써서 적었던 전자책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 플러스 저한테 전자책을 받아가신 분들이 대략 700분 정도 되십니다. 이제 300분 정도 남았는데 저는 이 책을 받아가신 분 그리고 제 책을 구매해주신 분들을 위해 1000부가 나가면 판매 중단 그리고 공유도 멈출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실 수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2025년 기준 국내 암호화폐 투자자가 1,500만 명 이상인 점을 감안하면 1000분이 이 매매법을 사용한다는 건 높은 경쟁력 유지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받을 수 있을 때 얼른 받아가시란 말을 하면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593-1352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시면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솔레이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설명을 해드려도 정보가 없으면 이해하시기 조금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종목은 기술적 분석이 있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솔레이어 종목은 정보 하나만 있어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신다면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이런 시장 흐름에 호재 거리를 터뜨린다거나 갑자기 거래량을 붙여서 차트가 올라가는 종목들은 높은 가능성으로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력이 개입되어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정보가 있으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정보가 없으면 반대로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만큼 집중 그리고 조심해야 하는 종목이란 겁니다. 그리고 코인 모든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주식의 종목들에도 세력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할 때가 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세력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일정표뿐만이 아니라 타점 그리고 몇 퍼센트 상승 가능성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너가 어떻게 세력 일정표를 가지고 있냐 이러실 겁니다. 저는 세력 작전 커뮤니티에서 6년 이상 활동을 했던 트레이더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의 일정표는 입수해 놓은 상태고요. 하지만 제가 계속 이런 일정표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만둔지라 언제 이런 정보들을 가져오는 루트가 막힐지 모릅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 입수해 놓은 솔레이어 종목 일정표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한 통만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세력 일정표와 타점 등 다양한 방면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의 움직임을 따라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제가 현재 일정표를 입수해 놓은 상태이고, 오늘 저한테 문자로 윤 보내주시면 세력 일정표 공유와 함께 수준 높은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수익을 최대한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각종 호재 거리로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줄 뉴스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다 여러분들하고 소통방에 공유를 한다는 소리고요. 저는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다 보니 영상을 찍을 때나 편집을 할 때 긴급한 정보가 들어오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소통방에는 저 말고도 저와 함께 지금까지 함께한 다른 트레이더 분들도 참여해 있습니다. 저와 비슷하거나 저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트레이더 분들만 있으니 혹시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트레이더 분들이 말을 해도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차트를 보는 눈이나 타점을 잡는 방법 모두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매매법과 비슷한 트레이더 분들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정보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코인 용어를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분들도 트레이더 분들이 하나하나 친절하게 상담까지 해주니 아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한번 들어오셔서 각종 코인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언제 맡길지 모르는 이런 일정표 제가 가져올 수 있을 때 저를 활용하시라고 말하고 싶고, 제가 이런 정보로만 수익을 본 게 아니라 저도 코인 투자, 차트 공부를 전업으로 해서 이런 수익까지 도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일정표 없을 때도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투자 수익률로 세력작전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했었고 각종 수익률 대회도 나가 순위권 안에 들어 제 인지도도 많이 알렸습니다. 그래서 제 차트 분석과 일정표까지 가지고 가면 최대한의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저는 세력작전 커뮤니티를 그만둔 지 시간이 조금 지나 새로운 코인이나 기사거리가 빨리 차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정보가 밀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찾아보신 이유가 정보 받아가시려고 보는 건데 제가 정보가 없으면 제 영상을 볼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정표를 못 가져올 것을 대비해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름은 바로 다이아몬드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단타 등 250가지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최적의 타점을 잡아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문적인 용어가 조금 들어가지만 설명서나 제가 설명드리는 말씀 조금만 들어도 충분히 이해 가시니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실력 좋은 트레이더가 옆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지표에만 의지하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손실도 안 보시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지표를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해 수익을 보고 계시고 그 사이에 전자책으로 공부를 같이 해보시면서 프로그램하고 여러분들하고 타점이 비슷해지면 그때 아무 도움 없이 실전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전과 한 달 후에 차트를 보는 눈이나 진입하는 타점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때쯤이면 제가 생각하기로 상위 10% 안에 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 전부 100% 무료이니 부담 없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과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